자, 오늘은 백이십일 쪽입니다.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문제. 자, 우리 앞에서 뭘 배웠죠? 증가 감소 배웠고 극대극소 배웠다, 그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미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함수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거냐, 또 어떻게 해석할 거냐. 여기 이제 미분에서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문제다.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바로 앞에서 배웠던 극대극소를 알아야 된다. 그지? 그럼 증감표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자, 도함수 우측 순서 앞에 배웠던 도함수 미분에서 영 된 놈 찾아라 그랬죠. 그게 바로 뭐다? 극값이다 얘기했죠. 두 번째는 증감표를 그리라 그랬죠. 그리고 이게 미분에서 영 된 놈을 집어넣어서 함수값, 극값을 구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래프 X, Y축 잡아가지고 극대극소점 이어서 그래프 개형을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미분에서 영 된 놈 일 단계, 미분에서 영 된 놈 찾아라. 그렇죠? 이 단계 증감표 그려라. 삼 단계 그래프 개형 그려라. 이렇게 해서 삼 단계로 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예제 문제를 볼까요? 예제 십팔 번 문제입니다. 앞에 다 했죠? 그래서 한번 또 복습하는 겁니다. 자, 그래프 그리시오. 일 단계 어떻게 하라고요? 미분에서 영 된 놈 찾아라. 자, 쌤이 한번 정리해 봅니다. <clears throat> 자, 일 단계. 자, 일 단계 미분에서 영 된 놈 찾아라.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십오 엑스 더하기 십이, 삼 끄집어내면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사는 영. 그럼 x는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clears throat> 함수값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칠, 마이너스 사를 다 집어넣어 계산합니다. 십이 나옵니다. 자, 이거 좀 알아놓으면 좀 필요가 있습니다. 증감표 물론 그려야 되지만 이게 최고차의 부호가 플러스다, 그죠? 플러스면 어떻게 한다고요? 끝이 올라간다. 이거 이야기했죠? 자, 최고차의 부호가 플러스면 끝이 올라가고 마이너스면 끝이 내려옵니다. 이렇게. 그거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암산으로 풀 수 있어요. 요거 알면 사실 증감표 안 그려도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처음에 배우니까 증감표를 그리는데 나중에 익숙하면 증감표 그릴 시간도 없고 그릴 필요도 없다. 자, 이 y절편도 구해야 돼. 영을 집어넣어 버리면 이가 나오겠죠? 그럼 에프 영 이가 여기서 요 함수값 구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생겼다, 그죠? 그 값이 두 개인데 그게 뭐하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인데, 자, 마이너스 사일 때 위에 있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사일 때 극대, 마이너스 일일 때 극소. 자, 이 자동으로 이게 나오는 겁니다. 증감표 그리나 안 그리나 이건 자동으로 나오는 겁니다. 왜 끝이 올라가야 되니까. 그죠? 작을 때 극대, 클 때 극소가 나옵니다. 자, 증감표 그립니다. 자, 세 칸 그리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앞에 많이 연습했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끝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아, 이게 마이너스 사에서 극대 값 십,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이분의 칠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이걸 이제 그래프를 그립니다. 삼 단계 그래프 그리면 마이너스 사, 십을 찍어주라 그랬죠. 마이너스 사, 십을 찍어주고, 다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칠 찍어주고, y절편 이를 찍어주면 그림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이렇게 극대값 다시 내려와야 되겠지. 극소값 마이너스 이분의 칠 올라가야 되겠죠. 극대값인데 y절편 이를 지나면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그래프까지 다 완성이 되었다. 자, 이걸 자유자재로 할 줄 알아야 미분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문제도 볼까요? 사차함수 그림입니다.
사차함수 그래프 자, 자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건데, 이번 문제 미분에서 또 영 되는 놈 찾아라. 왜? 극값을 구하기 위해서. 자, 미분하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뭘 배웠죠? 접선의 기울기 배웠죠. 자, 이건 접선의 기울기 문제 유형이 아니기 때문에 접선의 기울기는 앞에서 끝난 거고, 여기서는 어, 미분한 이유는 극값을 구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미분하는 겁니다. 그러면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에 x 더하기 일, x 빼기 일은 영. 그러면 영, 일, 마이너스 이렇게 세 가지 나온다. 그죠? 자, 함수값 영 집어넣으면 삼, 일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사. 똑같이 나오네요. 일 단계 끝난 거죠. 이 단계 증감표 그립니다. <clears throat> 증감표, 자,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그럼 마이너스 일을 집어, 마이너스 일 작은 놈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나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음에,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네 개 나온다. 그죠? 그러니까 플러스 되는 거지. 그러면서 그림 그려보면 다 집어넣으면 좀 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니까 그림이 이제 이런 그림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림이. 그러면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극대고, 마이너스 플러스면 극소라 그랬죠? 플러스 마이너스 또 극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냥 그래프를 그립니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사, 일 집어넣어도 사, 영 집어넣으면 삼. 극대값 쭉 올라가는 거지. 극대 다시 내려온다. 그죠? 극소 영에서 삼까지 여기 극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를 완성할 수가 있다. 자, 이 그래프 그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꼼꼼하게 잘 좀 체크하시고 밑에 아래에 있는 예, 예제 문제들도 다 그래프를 그려보고 하셔보세요. 여기까지 한번 봅니다.